어, 자, 드디어 신년맞이 패키지가 나왔습니다. 이제 과금 New Year 해가지고 엔씨 측에서 또 패키지가 나왔는데 이벤트 내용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총 두 가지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제 복주머니 이벤트, 어, 일일 이십만 아덴, 그리고 이제 클래스 획득권과 아가시온을 각각 획득할 수 있는 파란 복주머니, 초록 복주머니 출석 체크를 하셔가지고 가져가실 수 있겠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이제 새싹 이벤트인데, 아덴 전역에서 몬스터에게 확률적으로 행운의 새싹이 드랍이 됩니다. 형들이 고민하시는 거는 한정된 시간으로 새싹이 얼마 없는 경우 무엇을 구매해야 되는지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예, 보시면은 하루에 어, 조금 더 높은 사냥터를 가기 위한 전투주문서, 전투주문서 보이시죠? 전투주문서 열 장과 그리고 은총의 성물 열다섯 개를 구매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건 못 사더라도 이 두 개는 무조건적으로 구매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패키지입니다. 지난번 이제 모래시계 패키지와 뭐 별반 다를 바는 없어요. 근데 계산해 보게 되면은 제왕의 탈리즈만 상자 스물두 개, 그리고 이천삼백, 이천사백 다이아 이게, 그 다음에 이제 아데나 오십만원, 그 다음에 제왕의 흔적 한 개를 이제 이천 다이아에 할인 판매하고 있어요. 예, 절찬 판매할 예정인데, 이게 모래시계와 좀 다르고 특별한 게 이 신규 이벤트 컬렉션 같은 경우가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육일까지 유지가 됩니다. 이제 그래서 엄청 짧아요, 이 기간이. 이게 영구가 아니라 기간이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걸 구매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기간이 너무 짧아가지고 예, 노력을 <laughs> 할 건데, 자, 그리고 이 탈리즈만 같은 경우는 이제 탈리즈만 슬롯에 장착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모래시계와 다르게 두 가지를 동시에 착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 까가지고 그냥 착용하시고 만들어서 착용, 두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쟁을, 전쟁을 하시는 유저라면, 유저 간의 피케이를 즐기시는 유저라면은 무조건 이 두 가지를 착용하시고 싸우셔야지 그래도 조금 유리하게 싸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반 유저이시고 사냥만 하시는 유저라면은 이걸 가지고 이제 사용을 하시기보다는 제작을 하셔야 되는데, 자, 보시면은 이렇게 제작 목록이 있습니다. 이제 이전과 모래시계와 좀 다른 점은 이제 파템을 제작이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이제 소과금 법사계열을 하신 유저 입장에서는 정말 싸게 그래도 맞출 수 있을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아바돈, 아바돈 세트 그리고 시루노겐의 세트를 팔거든요. 그래서 기존보다 조금 더 싸게, 아마 지금 아바돈이 각 서버마다 다 비쌀 거예요, 다른 파템 장비보다. 근데 이걸 조금 더 싸게 맞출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보이시는 이 스킬 북 보이시죠? 수량이 삼십구 개, 삼십구 개, 뭐 사십 개 있는데 이건 확정이 아닙니다. 아래 보시면은 이제 어, 일부 아이템은 수량 제한이 있으며, 어, 수량 제한 및 확률 성공 제작 아이템 리스트 확률 확인이 가능하신데, 아래 보시면은 여기 실패했을 때 또 네 개를 또 따로 줍니다. 그리고 수량 한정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각 서버에서 이제 이게 진짜 필요하신 분은 어, 직접 만들 수가 있겠네요. 예, 필요하신 분은 확률이 아마 십 퍼센트 정도 내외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아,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드디어 전설 스킬 북을 팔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전설 계승자 스킬 북 상자 해가지고 이거를 깠을 때 보시면은 이터널 라이프와 인벤시블 챔피언을 줍니다. 이터널 라이프 물력 회복량 십, 그리고 이제 인벤시블 챔피언. 이제 이거는 이제 핵과금러 분들은 무조건적으로 이걸 뽑으려고 하시겠죠. 이거 하나 뽑으려고 뭐 천만 원도 쓰실 거고 이천만 원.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패키지 모두 다 봤고요. 이제 크리스마스 이벤트가 종료되고 성탄절 이벤트 종료되고 패키지 상품 아듀 패키지 종료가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패키지가 나올 때마다 구매하는 게 아니라 본인 사정 여력에 맞춰서 어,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와이프한테 한 달에 삼십만 원씩 용돈을 받는데 자판기 커피 사먹고 담배 피고 어, 남은 용돈 한 십오만 원으로 패키지 하나 두 개 꾸역꾸역 사는 것보다 본인이 이제 여력이 됐을 때 구매하시는 걸 전 추천드려요. 솔직히 패키지 이거 구매 안 한다고 하셔도 게임 재밌게 할 수 있거든요. 그럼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